자, 이번엔 싸움의 의식편. 어, 스토리의 마지막을 장식한 스토리였죠.
그렇지.
이걸 열어보도록 합시다. 역시 구성은 동일하게 카드와 protector.
오.
이번에는 블랙 매지션. 어, 말 그대로 그냥 결투왕의 기억이다 보니까 듀얼킹 유기의 기억에 따라서 카이바는 없는 <laughs> 유기 불매걸 불매 이렇게 <laughs> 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아주 심플하고.
그렇지요. 자, 이번에도 전체가 쌓여져 있는 형태고 까보도록 하고, 어, 이번엔 안 휘었어.
그 살짝 휘긴 했는데.
오, 살짝이지만 그래도. 자, 먼저 라의 익신용. 역시나 이제 최강의 신이라는 타이틀답게 상당히 화려한 일러스트 자랑을 합니다.
에헤.
역시 이기 텍스트로 되어 있고, 어, 역시 어택 디펜스 물음표 물음표. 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은 효과를 위해서 물음표 물음표.
음.
<laughs>
야, 진짜 얘는 실
아, 라이프 쪽쪽 기간트.
오액신용, 라의 비읍시온용.
<laughs>
야, 아주 오만 가지 별명이 다 있었지.
야, 진짜 라는 최강의 신인 만큼 효과도 많은데 그 효과를 카드 하나에 다 못 담아가지고 현실에서는 카드 세 장으로 분리시켜놔잖아.
음, 그렇지. 이 형태, 구체 형태, 피닉스 형태.
그치.
야, 그나마 피닉스 형태 나와가지고 얘가 쓸만해졌다.
그랬지? 아, 근데 얘는 결국은 지, 이, 지금 이 카드는 공식 듀얼엔 쓰지 못하니까 어쩔 수 없지만.
응.
예. 아, 그런데도 재현 안 된 효과 하나 있어.
뭐.
제물 바친 몬스터에 공수를 합쳐가지고 공수를 먹는다.
아, 그거.
재현 안 됐어, 그거는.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것만 재현, 재현 안 되고 나머지는 다 했어, 어떻게든.
어. 왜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안 했어.
<laughs>
진짜 이유를 모르겠는데 안 했어.
할만한데, 그지?
어, 그거 이, 이 카드에 넣을 뻔했어. 이, 넣을만 했어. 아니, 왜 소환을 하면은 갑자기 라이프를 쪽쪽 빨아먹은 다음에 그걸 공격력으로 치환하는 겁니까?
어. 내가 라이프가 백이면 영인 거 아니야, 얘는.
어, 안 돼.
공격력이.
백만 남기고 오니까.
사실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라의 익신용의 실제 효과 버전 카드의 효과는 원래 애니메이션 속 라는 제물 바친 세 마리를 공수를 먹는 그런 개념이었고, 그 이후에도 다른 몬스터를 제물로 바치고 공격력 수비를 먹는 그런, 그런 것도 보였어요.
어, 어.
근데 실제 발매한 카드는
그냥 소환되면은, 세 마리로 소환되는 애가 나오는 순간 내 라이프를 백만 남기고 쪽쪽쪽쪽 빨아먹어가지고, 어.
그걸 공격력으로 먹는다.
근데 그 상태에서 이펙트 벨로 맞으면 공격력이 영이 돼.
그렇지. 심지어 그거 말고 효과가 없어.
어. 심지어 묘지에서 부활도 못해.
어, 이 카드는 특수 소환할 수 없다.
어.
제물 세 채 가지고 일반 소환할 수 있고, 라이프가 소환시, 그것도 소환시야 생각해보니까.
어. 소환시야.
소환시 라이프 백을 남기고 다 공격력으로 바꾼다.
어.
이런. <laughs>
아니, 그 이해가 안 갔다니까. 와, 이게 최강신이라고?
왜지? <laughs>
오시리스랑 오벨리스크는 잘 만들었으면서?
그니까.
암튼 어, 라익 신형이고요.
어, 너무 할 얘기가 많았어.
어, <laughs> 블랙 일루전. 이거는 이제 싸움의 의식에서 유기인가, 아, 아템이 사용을 했을 겁니다. 효과를 받지 않게 막으려고 실제 그 효과가 거의 그대로 재현이 됐던 걸로 기억하고, 시크릿 레어.
음, 음, 어우.
참고로 지금 이 블랙 일루전, 그 전에 봤던 흑마족 부활의 관, 그리고 초전자 터틀, 이렇게 세 개는 나중에 재록이 됩니다.
아,
예, 나중에 밀레니엄 팩에서 어, 밀레니엄 슈퍼 레어로 이렇게 또 재록이 돼요.
아, 여기에서만 특정 카드였다가, 음,
예, 요거랑. 그치. 처음엔 시크릿 레어 특정 카드였다가.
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그게 된 거구만.
그렇지. 또 어, 그치. 왕의 오른손의 영광. 이게 이제 상금을 받기 위한 카드죠.
그치?
예, 우승 후, 우승 후에 이걸 제시하면 상금을 주는.
음,
예, 그래서 유기가 이걸 조노운치한테 줘서, 예, 안, 안지가 아니지.
그야,
누구냐. 시즈카의 치료비로 쓰라고 줬죠.
눈치료비.
그치. 그리고 토큰. 역시나 똑같은 토큰. 아! 매지션 오브 블랙하우스.
설마 그 뒤에는 혼돈,
아, 혼돈의 흑마술사.
어,
그러네. 리메이크 카드죠?
그러네.
원래 이쪽도 레벨 팔의 최강의 마법사 매지션 하면서 나왔던, 정확히 등장이 노아편인가?
아, 만화책에서 나왔었는데,
노아편에서도 나오고 그 전에도 한번 나오긴 했었어요.
페가서스 편에서 나왔었어.
네, 맞아 맞아 맞아. 페가서스 편에서.
그때 딱 소환해서 나온 다음에 멸망의 울티마 빵!
그치. 맞죠. 데스 알테마 빵! 근데 노아편이 좀 셌어.
아, 그래?
임팩트는 노아편 마지막 전투가 좀 셌어. 이거 소환하고 불매 소환하고 불매가 다 나왔구나 한 번에.
오,
어, 그래서 좀 셌지. 혼돈의 흑마술사는 그의 어, 리메이크 버전이고 효과를 갖게 됐고, 마법 카드를 묘지에서 다시 패로 끌어올리는 효과까지 엄청난 효과를 가지고 있었고, 특수소환 관련된 제약도 없어서 그랬지.
리메이크 버전 겁나 많이 쓰였는데, 어, 너무 세서 바로
에라타 먹었지. 원래는 소환 시, 원래는 소환하고 그 소환했을 때 어, 묘지에서 마법 카드를 바로 패로 가져오는 거였는데 지금은 end phase로 바뀌었습니다.
end phase였나?
예. 에라타 먹었죠. 별, 결국 좀 너무 셌지.
어, 너무 셌어.
음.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거 어쩔 수 없어. 어. 어, 싸매!
어우, 레벨 팔.
크, 마지막에 유기가, 무토 유기가 사용을 해서 아템을 제압한 바로 그 카드.
음.
사일런트 매지션 레벨 팔!
어우, 사일런트 소드맨.
사일런트 스워드맨.
바프랑 싸울 때 잘 썼지.
그랬지. 바프라랑 싸울 때. 요거 얘는 나중에 출세해요. 극장판에도 나와요.
아!
그 효과 없애주려고 얘가 제물로 맞춰주는 <laughs> 이십 주년 <laughs>
아! 아! 안구에서 스키가.
어, 버려집니다. 그리고 블랙메이션. 아, 이번엔 유기 버전이네요.
음.
예, 블랙메이션. 그리고 블랙메이션 걸. 아, 이번에는 어, 유기 스트럭처판.
음.
아, 초기 유기 스트럭처판이고요. 이게 그 당시 아까 페가서스랑 비슷한 시기에 발매한 스트럭처 유기 편. 여기 바로 보이는, 예, 방금 봤던 일러스트의 불매걸.
바로 보이네.
여기서 처음 제, 처음 수록돼서 슈퍼 레어인가 그래요 이게.
아, 슈퍼레어야?
예. 에서 요 일러스트.
그게 원래네.
그치.
그리고 마슈마로, 요것도 많이 썼죠?
어우, 절대벽.
예. 전투로 파괴 안 되고 뒷면 수비 표시에 이 카드를 공격한 플레이어는 천의 데미지 받는다.
어, 절대벽이었지.
좋았지. 어, 무서워가지고 무서운 척 수비 표시로 내놓고 상대한테 천의 데미지 줄 수 있는. 어.
그리고 무려 만화책에서는 말도 안 되는 마법 데미지, 아, 물리 공격만 막아낸다고 불매한테 죽었지.
아, 어. 아.
<laughs> 마시마로는 물리 공격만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마법 공격에 블랙매지션한테 죽지. 뽀! 네? <laughs> 왜요?
<laughs> 다음이 불매, 아, 사자 불매래. 사자 소생, 죽은 자의 소생.
어. 아니 이것은, 아, 이것은 전설의 너프물 먹은 카드 아니야?
아니, 최악의 카드. 야, 이건 다시 생각해도 이건 아니야.
음, 못 써.
예, 원래 하늘의 선물이라는 카드는 실제 애니메이션 그리고 만화책 속에서는 상대와 내가 서로 패가 여섯 장이 되도록 드로우를 한다. 최강의 패 수급 카드라고 알려졌었는데 실제 카드는 하, 자신 패 필드의 카드를 전부 제외하고 발동할 수 있다.
음.
자신은 패가 두 장이 되도록 덱에서 드로우한다.
어.
하. <laughs>
딱 얘만 있어야 돼. 아, 심지어 필드에 하나가 있어야 돼. 하나라도.
무조건 패 필드의 카드를 전부 제외하고 발동하는 거라서 패에 얘만 있으면 발동을 못해.
어.
<laughs> 무조건 뭔가 있어야 돼.
필드에 뭐라도 있어야 돼. 한 장이라도 있어야 돼.
아이씨.
그러고서 들어가는 게 두 장이야.
<laughs> 뭐
야, 생, 생명 단축의 패가 훨씬 세다.
홀나지. 아, 흑마도.
아, 마법필, 마법종 싹 쓸어버리는.
그렇지. 상, 내, 내 필드에 불매가 있으면 상대 필드의 마함을 파괴한다. 전부.
그렇지.
음. 메이션즈 크로스. 공격, 그, 메이션 두 마리를 고르고 한 마리한테 공격력 삼천 주는, 그냥 공격력이 삼천 이상이어도 삼천이 되는, 그럴걸요?
음흠.
삼천이 된다예요. <laughs> 어, 자신 필드의 공격 표시에 마법사족 몬스터가 두 장 이상일 경우, 존재할 경우 그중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아. <laughs>
그 몬스터의 공격력은 턴 종료 시까지 삼천이 된다.
어.
이 카드의 발동 후 턴 종료 시까지 그 몬스터 이외의 마법사족 몬스터는 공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 내 마법사가 공격력이 삼천이 넘어도 삼천이 돼요.
어.
다시. <laughs>
왜? <laughs> 왜?
그리고 메이션즈 서클. 아, 요것도 나쁘진 않은 카드였는데.
아, 얘가 아마 소환하는 카드였지. 소환기요?
그렇죠? 마법사족이 공격, 마법사족의 공격 선언 시에, 어, 공격 선언 시에, 어, 발동할 수 있다. 서로 양쪽의 덱에서, 서로 덱에, 서로의 서로의 덱에서 공격력 이천 이하의 마법사를 특수 소환하는.
음흠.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건 상대의 덱에 마법사가 없으면 나만 소환해요.
<laughs> 오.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내 마법사가 공격을 선언하면은 내 것만 소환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어요. 운이 좋다면.
음. 운이 좋.
물론 상대가 마법사를 안 쓴다면.
근데 대부분 쓰지.
그쵸? 아! 블랙 팔라딘. 아, 한국판에선 파라딘이 된 팔라딘이.
예, 번역의 오류였던 파라딘. 그 뒤로 팔라딘이라는 텍스트는 전부 다 파라딘으로 바뀌는.
우리나라 혹시라도 팔라딘이라는 카드군이 나올까봐 파라딘에서 팔라딘으로 못 바꾸는 예라 이 버서커를 뭐로 바꿨지?
예. <laughs>
광대?
광대.
야 진짜 진짜 번역 야씨.
아, 그래도 좋은 카드긴 하잖아요.
응.
상대가 드래곤 덱이라는 전제하에 최강의 카드지.
그리고 니는 절대 마법을 쓸 수 없다. 내 패가 존재하는 한.
그렇지. 네 패만 존재하는 한. 그리고 파괴령 간드라.
어우.
이거 바쿠라 때 처음 썼나 이것도?
어, 바쿠라 때.
그때 처음 쓰고 육이랑 할 때도 쓰고 그랬지.
딱 소환, 아니 딱 들어와면서 너의 그 락을 유일하게 부실 수 있는 몬스터가 내 패에 들어왔다 하면서 딱 소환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간지. <laughs> 아, 사일런트 메이션 레벨 사.
레벨 사 좋지. 들어갈 때마다 공격력이 뻥튀기 되는.
상대가. <laughs> 상대가. 그리고 드로우하는 한 장당이 아니라 드로우 할 때마다라서 욕망의 항아리 같은 걸로 한 번에 드로우, 그 두 장 드로우 하는 걸 한 번에 드로우로 치면은, 예, 얘 공격이 오백밖에 안 올라요.
음. 아, 이런.
<laughs> 드로우하는 한 장당이 아니에요.
이런.
그리고 사일런트 메이션이 좀 슬픈 얘기가 있어요.
뭐.
아까 여기 사일런트 메이션 레벨 팔이 얘 울트라 레어잖아요 지금 이거.
응.
근데 레벨 사는 노멀이잖아.
어.
그리고 얘네 둘이 예전에 재록된 적이 한 번 있어요. 그 마법, 아, 마도사 엔디미온이었나? 그게 마, 옛날에 마법사 스트럭처 거기에 둘 다 노멀로 재록된 적이 있거든.
아. 어. 어.
근데 레벨 팔은 울레로 지금 재록이 됐는데 레벨 사는 노멀 이외에 레어도가 없어요 지금.
어.
대신에 단 하나, 옛날에 카드 게임이 있어요. 유희왕 닌텐도 디에스 유희왕 게임 나이트메어 트라바도르에서는 울트라 레어가 있어요.
초절레어 카드대.
진짜 사일런트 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마 그 카드를 많이들 선호하실 거예요. 음, 레벨 사가 거기만 울레가 있거든.
음. 어.
나머지는 다 노, 걔 아니면 다 노멀이야. <laughs> 아, 레벨 오, 레벨 삼.
레벨 오.
아, 버스터 블레이더 이거 울레가 아니네요.
어.
아, 트리키.
으흠.
야, 요걸로 처음에 아템이 첫 턴에 트리키 소환하기 위해서 패에서 코스트를 버릴 때, 아, 오시리스를 버렸었지.
그 다음에 이제 죽은 자의 소생으로.
소생, 하지만 내가 여기다 넣은 카드는 너도 쓸 수 없어. 황금귀에. <laughs>
하지만 정작 그 황금계는 전혀 이상한 효과로 나와버렸다는.
바로 그 전설의 카드. 그리고 아, 이번에 잭, 퀸, 킹까지 또 들어갔네.
음.
아, 그리고 가제트 맞아.
가제트는 이제 유우기가 썼지.
그치. 그린, 레드, 옐로우 해서 유기가 써서 스트롱홀드까지 깨우는.
음.
그리고 숙련된 흑마술사.
음, 얘도 오랜만에 보는구만.
그러네. 요것도 예전에 그 카이바 코퍼레이션, 카이바가 주최한 게임에서도 나왔을걸요, 이게?
음.
그래가지고 결국은 카운터 세 개 다 채우고 불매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
음.
백마도사, 이쪽은 버스터 블레이더를 예, 소환할 수 있는.
더 블레이더.
아, 블록맨.
얘가 토큰 소환하는 애였지 않나.
그랬죠? 크리보 또 있네?
와우.
크리보 트레이드야 거의. 아, 봉인검도 있네?
오.
아, 황금괴다.
어, 나왔다.
어, 원래는 이 카드 안에 넣어놓은 카드를 서로 사용할, 사용, 사용할 수 없다 하면서 죽은 자의 소생을 넣어놨으나
양쪽 다 못 쓰는. 실제 발견된 카드는 갑자기 카드를 제외시킨 다음에 두 턴 후에 서치하는 효과로.
바로 그렇지. 음, 그거지.
하지만 이것도 지금은 제한을 먹었다.
그렇지. 너무 사기, 너무 사기 제외시켜놓고 가, 다 바로 가져오는 카드가 많아서.
그치. 아니면은 제외시켰을 때 효과를 발휘하는 애들도 많아지고.
그렇지. 융합. 빛과 어둠의 세례. 내 필드에 불매를 보내고 혼돈의 흑말사를 소환하는. 이것도 좋아요.
좋아?
그냥 불매 카드 취, 불매라고 취급하는 애를 버릴 수도 있으니까. 예, 그래서 맞아요.
아, 요, 요즘은 불매 취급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일루전이라든가 그런 거.
카오스 흑마술의 의식.
이거는 네, 카오스 메이션 소환하는 거요.
이건 트리키 분열시켜주는 카드.
그치. 트리키를 제물로 바쳐서 토큰 네 개였나? 어, 네 개.
세 개, 세 개 아니니? 본인 이외에 토큰.
아, 상대 필드의 몬스터의 수만큼.
아,
아, 그렇군. 용파괴의 상징 버스터 블레이더를.
버스터블레이더 서치였냐?
그치. 음, 덱 묘지에서 서치.
음흠.
마슈마론의 안경, 마슈마론한테만 공격하게 할 수 있는.
공격할 수 있는. 하지만 마슈마론이 없으면 아무 의미 없는.
그렇지.
심지어 지속마론.
그렇지.
장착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그건 그래.
아니, 만화에서 장착이었어.
그거 맞아. 그건 그러네.
사령기사한테 장착했었다고.
<laughs> 어, 성스러운 바의 거울의 금가는 도끼.
어, 이건 언제 썼냐?
글쎄? 쓰긴 썼나?
마지막에 유구기가 썼던 걸로 기억하긴 하는데 이거를.
음, 그랬던가? 기억이 안 나네, 난 이거. 그거랑 스트롱홀드.
음흠.
그리고 기적의 부활. 카운터를 제거하고 블랙메이션 또는 버스터 블레이더를 어, 특수소환시키는 그런 카드였던 걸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전부 다 까봤습니다.
음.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결투왕의 기억 시리즈 살펴봤습니다.
아따 많다.
아, 세 개의 structure를 한, 어, 보다 보니까 솔직히 말하면은 추억이 있는 카드들이 많아서 어릴 적에 우리가 처음 유희왕을 접했을 때 추억이 있던 카드들, 그리고 실제 애니메이션이나 만화책을 보면서 봤던 카드들, 그리고 실제로 플레이하거나 나는 대회 나갔을 때 있었던 카드들도 아까 보이고 그래가지고 아, 되게 추억 서린 카드가 되게 많아서 되게 좋았어요.
그치. 음흠. 음.
어땠어요?
나는 애니메이션이랑, 애니메이션이 아니지, 만화책이랑 현실의 괴리감을 느낀 카드들이 좀 많았지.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이 당시 카드가 사기 카드가 너무 많았었어, 애니메이션 속에.
<laughs> 그렇지.
그래서 한국 실제 나올 때는 너프 될 수밖에 없는 카드들 너무 많았어. 그치만 그 너프가 너무 심한 카드도 있었고 어, 적당한 카드도 있었고 그랬지.
그렇지. 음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결투왕의 기억 시리즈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신의 카드, 그것도 이 기 형태로 신의 카드를 세 장을 다 만나보고 싶다면 꼭 하나씩 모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오케이.
참고로 이 결투왕의 기억 시리즈는 현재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대원 미디어에서 유희왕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이 결투왕의 기억 박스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유희왕 십오 주년 마크, 이걸 오려서 세 개를 모아서 보내면 응모가 되고, 응모된 사람 전원에게 playmat를 주는, 네, 전원에게 playmat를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전원이야?
아, 이 십오 주년 마크 세 개씩을 모아서 세 개당 한 번이에요.
오. 아하.
그래서 어, playmat는 랜덤으로 지급되고요. 아까 우리가 봤었던 이제 유-, 오시리스, 오벨리스크, 라가 들어간 playmat, 그리고 시크릿으로 하나가 더 있대요.
음. 아, 시크릿.
총 네 종류인가 그래요 지금.
음.
그래서, 어, 그 playmat를 랜덤으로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마크 꼭 세 개 모아서 한 번씩 응모해 보세요. 전원에게 다 준답니다. 매달 한 번씩 주는 그 보내 배송하는 날이 있대요.
아, 그래.
예, 매번 계속 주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응, 그 정, 정리해서 주신다고 합니다. 음.
음.
자, 그러면은 가보겠습니다. 재롱과 안녕, 빠빠시.
예매였습니다. 어시.